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ebs 수능 특강 영어 삼 강 삼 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윗글의 내용은 인간이 사회에서 과연 바뀔까라는 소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 강 삼 번 소재는 사회에 의해 변화되는 인간의 본성. 자, human nature인데, 자, changed by society, 사회에서 변화되는 이 소재. 자, 볼게요. 자, ideas.
주어 일.
자, 아이디어들과 theories.
주어 이.
뭐 학설들인데, 자, about human nature. 자, 인간의 본성에 관한 이러한 아이디어들과 theory들은 자, have a unique, 가지는데 독특한 장소를 가져요.
동사 형용사 목적어
In sciences의 과학에. 자, 우리는 don't have to 묶어주시고요.
주어 동사
자, 그래서 have가 형태로 들어가고 have to 뒤에 다시 worry가 이렇게 들어갔죠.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자, that 잡고요.
접속사
The cosmos, 우주가 will be 자, 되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주어 동사 동사 원형
changed 되어지는 것을. 그래서 수동으로 들어갔고요.
수동
변화되는 것을 by 우리의 학설에 의해서. 인간이 우주를 바꿀 수는 없죠. 자, about 자, 우주에 대해서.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the planets, 행성들은 자, really 정말로 자, don't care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자, 신경 쓰지 않는데 자, what we think 묶어주시고 그리고 how we theorize about them까지. 그래서 첫 번째 목적어로
목적어 일.
이렇게 들어갔고요. what에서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무언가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신경 쓰지 않아요. 자, 혹은 how 여기서부터 다시 자리에 이 번 절이 들어갔고요.
목적어 이.
어떻게 우리가 theorize 학설화 시키는지 about them이 말하는 거는 이 planet겠죠. 자, 이 행성들에 대해서 우리가 학설하든 네가 어쩌라고, 나는 우주야 이거죠. 자, 하지만 자, 여기까지도 좀 요약을 하자면은 어, 자연의 자연의 불변성 정도로 우리가 일단 요약을 해놓고요. 자, 다음 but부터 볼게요. 하지만 자, 연결어. 자, 우리는 자, do가 생략 가능하죠.
주어
정말로의 강조용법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 really 정도로 제가 do를 강조용법으로 해석해 주시고 뒤에 동사는
동사 동사 원형
do 때문에 동사 원형 들어갔어요. 자, do 뒤에 have to 또 의무를 나타내고 뒤에는 worry라는 하지만 우리는 걱정해야 되죠.
동사 원형
자, that 묶어서 human nature가 인간의 성질이 will be 자, 되어지는데 change 꼭 똑같이 썼죠.
주어, 동사, 동사, 원형,
그래서 변화되어질 것을.
수동,
자, by 뭐에서 자, 우리의 theories of human nature. 자, 인간의 성질에 관한 아, 학설들에 의해서 우리는 변화된다는 것을 걱정해야만 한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인간은 어떻게 했다? 인간은 간의 가변성인데, 자, 학설이란 말은 교육을 통한 교육을 통한 가변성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forty years ago, 사십 년 전에 자, distinguished 되어지는, distinguished는 원래 구별하다 뜻이 있지만 얘는 일단 동사로 저명한의 뜻이고요.
과거분사,
anthropologist인 인류학자죠.
주어,
저희 묶어서 자, 클리포드 기어츠라는 분이, 자, 이름을 일단 보호 처리할게요.
보어, 동격, 동사, 접속사, 주어,
자, said 말했어요. That 자, 인간들은 human beings 묶어서 주어 하나로 잡아놓고요. 자, are 자, unfinished animals다.
동사, 보어, 동격,
자, 그래서 동격으로 잡고 얘도 뭐 문맥상 의미를 이해했으면 빈칸 넣기 문제로 이렇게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unfinished 되어진, 완성되지 않은 이죠.
수동,
아, 수동이라기보단 과거분사로 잡을게요. 얘도.
과거분사,
자, animals다 이렇게 썼어요. 얘가 아까 보어 썼죠, 우리.
보어, 동격,
그래서 보어를 좀 지우고 얘를 자, unfinished 된 동물이다 라고 일단 잡아보겠습니다. 자, what he meant까지 다 묶어갖고 이렇게 얘가 절이 주어부가 되고 있고요. 자, what은 여기서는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예요. 똑같이 무언가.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자, 그가 meant라는 거는 여기서 목적어가 생략됐죠. 무엇을 의미했는지 얘가 앞으로 나가서 주어를 형성하는 절이 주어니까 단수 취급했죠. 그래서 여기도 표시를 하자면은
주어, 단수, 동사, 단수,
얘가 무언가 그가 의미한 것이, 자, 그래서 that 전체가 보어예요. 그래서는
보어, 동격,
좀 띄우고, 자, that, 자, 얘는 that 문장 성분으로 보면 접속사고 여기 that 전체를 묶은 게 보어 구조입니다. 자, it is human nature에서 it 이렇게 써주시고 자, to 이렇게 썼네요. 얘도 바로 보여야 되겠죠, 우리가. 그래서 얘를 우리는 잡고요.
가주어, 동사,
자, 이것은 인간의 자, human nature다 까지 묶어주시고, 자, to가 사실상 여기서는
진주어,
자, 그래서 진주어가 사실상 human nature 설명해주는 구조입니다. to부정사 형용사법이라고 봐도 똑같아요. 그래서 to 뒤에
동사, 원형,
이렇게 쓴 거예요. 자, 하면은 인간의 성질은 to have a human nature. 인간의 성질을 가지는 게 인간의 성질인데 무슨 개소리야 이거 맞죠?
목적어,
그래서 설명 들어가겠죠. 자, 대시 앞에 나오는 또 인간 어떤 인간의 성질이냐면 또 관대로 설명해줘요.
관계대명사, 주격, 단수,
이면서 human nature가 단수였죠, 우리. 단수고 동사도 똑같이.
동사, 단수,
그래서 is 써야 된다는 거 여기도 주의하시고. 자, 이러한 인간의 성질이라는 것은 very much 매우 또 product예요.
보어, 동격,
자, 하면 생산물인데 자, of the society, 사회에. 그래서 society도 해서 뭔가 우리가 배워서 생성되어지는 가변성의 관점에서 봐주기 때문에 추론 문제로 자, society 나와줄 수 있고요. 저 that도 묶어서 that surround us까지 묶어주시고 대괄호 끝내면 되겠죠. 자, that도 마찬가지로 surrounds s가 보이죠, 여기. s가 보인다는 얘기는 얘도 어, 앞에 관계대명사가
관계 대명사, 주격, 단수,
으로 쓰였고 처리했다는 것까지. 자, 이런 사회인데 어떤 사회냐면
동사, 단수, 목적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회에 의해서 바뀌어지는 생산품이 뭐다? unfinished animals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that human nature is more created. 자, 그래서 that이 맞나요, 여기? 아, 조금 이상해서 맞네요. 자, 그래서 인간의 성질이란 것은 is 뭐 더 create 되어지는 거죠.
주어, 동사,
생성 되어지는 것이다.
수동,
자, than discovered 되어지기보다는 얘도 똑같이 썼네요.
일,
one으로 썼고 얘도 예, one으로 썼어요.
수동, 이,
발견되기보다는. 자, 발견된다는 말은 고유의 성질이고 그리고 생성된다는 말은 뭐예요? 아, 교육에서 바뀌어지는 이것도 변화를 말하고 있죠. 자, 우리는 디자인해요.
주어, 동사, 목적어,
인간의 성질을. 자, by ing 전치사구.
접속사,
어, 접속사 전치사죠.
전치사,
그래서 ing 함으로써 수단을 나타내죠.
전치사의 목적어,
자, 디자인 함으로써 the institutions를 기관들을 자, within which 묶어갖고 얘는 관계 부사 처리하면 됩니다.
목적어,
그냥 where로 잡아도 똑같아요. 자, 그곳에서 라고 해석해요. 그 내부에서 어디? 그 기관 내부에서 어떤 기관? 우리가 살고 있는.
주어, 동사,
자, live는 자동사니까 완벽한 문장으로 봐도 되겠죠. 자, so 또 연결어 나왔으니까 접속사 처리해주고요. 자, 그래서 자, 우리는 must ask 해야 돼요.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자, 그래서 얘도 동사 원형 색칠해 놓고 우리는 질문해야 되는데, 자, 우리 스스로에게를 여기서는
간접 목적어,
로 잡고요. 자, just를 일단 버리고요. <laughs> 그래서 그 다음 얘를 묶어서 what kind of a human nature we want to help design 하는 거를 전체를 이렇게 묶어줄게요. 묶어줘서 얘를 뭐로 처리할 거냐면은
직접 목적어,
어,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에게 자, 뒤에 나오는 what절을 물어봐야 된다. 자, 어떠한, 여기서도 똑같이 아, what 주의하시고 어떠한 종류의 인간의 성질을 자, we want to help design, help에서도 또 준사역 동사로 썼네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데 to help 하기를 원하는지를까지 묶어서 얘는 또 다시 to 부정사부터 처리해서 가 동사 원형으로 들어가면서 help가 여기서는 준사역 동사로 뒤에 디자인이라는 다시 가지고 나오고 있죠.
주어, 동사, 투부정사, 목적어, 준사역 동사, 동사, 원형,
여기까지. 아이고, 빨리 한 것 같은데 좀 헷갈린다 이거 맞죠? 그래서 주제 구문은 여기 두 군데로 잡아볼 건데요. but 이하 있죠.
자, but 이하에 자, 인간의 성질이란 것은 여기서 어, 자, be changed 되어지는 것이다. 자, 그래서 뒤에까지 다 잡을까요? 저기 자, 성질인데 인간의 성질에 대한 학설에 의해서 바뀌는 것이다. 가변성. 자, 두 번째 다시 한번 찍어준 부분이 자, 우리는 디자인하는데 인간의 성질을 디자인하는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바꾸면서 계속 바꿔나간다는 느낌의 어, 지속성을, 지속적 변화를 의미했던 이 부분. 자, 여기가 주제 구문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사회에 의해 변화되는 인간의 본성. 자, human nature인데 변화하는데 사회에 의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삼 강의 삼 번 뭐 평이한 문제였고요. 자, 밑에 조금 빠진 단어 설명이라든가 세부 내용은 제가 다시 또로로로 이렇게 쳐갖고 보충을 좀 해놓은 다음에 밑에 다운받을 수 있게 링크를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저는 사 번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혀 꼬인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 Bye.